네, 안녕하세요. 판다주식 티비입니다. 십일월 일일 월요일 밤에 준비한 영상이고요. 어, 바이두 종목 관련해서 간편하게 빠르게 한번 볼 수 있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네, 우선 이날 항생지수는요, 어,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한 이만 오천백오십사 점 삼이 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어, 그래서 일봉 차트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어, 지난주와 이번 주 들어서 조금 내림세로 확대하고 있는 이 항생지수의 모습, 홍콩장이 좀 부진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어, 이 부분에서 일별해서 이 항생지수의 흐름을 보게 되면요, 이 오 거래일 연속해서 항생지수는 하락을 나타내고 있으면서 지난주부터 시작된 그 부진한 흐름이 이번 주에도 에, 하락을 하면서 시작해서 부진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어, 십일월 일일 홍콩 메인보드의 거래액 상위 종목들의 이 종가표를 한번 표로 제가 붙여본 것이고요. 어, 주요 종목들을 이제 발췌를 해서 묶어둔 것이 되겠습니다. 우선 텐센트가 거래액 이날 이 위를 기록하면서 주가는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 알리바바가 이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콰이쇼우 같은 경우도 삼 점 사팔 퍼센트 이 급락하면서 낙폭을 상당히 확대한 모습이고, 이 징동그룹은 일 점 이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바이두그룹 같은 경우는요, 어, 이날 삼 점 영이 퍼센트 하락을 해서 조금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은 아무래도 지난주 금요일 미국장에서 부진했던 이 중화권의 플랫폼 업체들의 주가 하락과 좀 연동이 됐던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두도 그렇고 알리바바도 역시 조금 부진했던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바이두 이날, 음, 홍콩 종목의 주가 흐름 한번 체크해보고자 붙인 것이 되겠습니다. 어, 바이두는 이날 삼 점 영이 퍼센트 홍콩장에서 이 삼 점 영이 퍼센트 하락한 백오십칠 점 일 홍콩 달러로 장을 마쳤으며, 어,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이 거래일 연속 하락했다. 어, 다만, 어, 지난주에 한번 소폭의 강보합을 기록하긴 했지만요. 어, 지속적으로 이 육 거래일 연속해서 조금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바이두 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백팔십 홍콩 달러에서 상당히, 상단이 조금 막힌 가운데 쭉 이어지면서 이, 이날 같은 경우는 갭 하락으로 장을 시작했고, 장중에 그래도, 어, 대기하던 대기 매수세가 있으면서 이 아래 꼬리가 좀 달린 상황에서 장을 이제 급락 흐름에서 장을 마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분을 했을 때요, 오 일, 이십 일, 오십이 주 기준에서 봤을 때 최저가를 한번 기준을 해서 보면, 어, 십일월 일일, 이 십일월 일일 최저가 백오십오 점 팔 홍콩 달러를 기록했다는 점, 이 장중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추세적으로 봤을 때 최근 중단기적으로 이 바이두 종목 주가 흐름은 좋지 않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십이 주 기준 하면은 이 팔월 이십일 날 기록했던 이 장중에 백삼십삼 홍콩 달러가 있는데요.
어, 그렇게 보게 되면은 팔월 중하순부터 조금 낙폭을, 어, 축소해가는 이 반등 장세를 나타냈다. 그렇지만 그래서 시월 달에도 조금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지난주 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했던 것을 많이 반납했던 이 바이두 주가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 어, 일봉 차트를 쭉 보게 되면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 팔월 중순부터 이제 팔월 하순부터 조금 올리고 다시 이 헝다 사태로 인해서 조금 구월 달은 부진했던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시월 달 다시 반등세, 그러다가 백팔십 달, 백팔십 홍콩 달러에서 상단이 조금 제한됐고, 에, 지난주부터 조금 부진한 흐름이 이어져서, 아, 상당히 아쉬운 모습으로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날 같은 경우는 이 육십 일 이평선에서요, 어, 어, 대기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면서 육십 일 이평선이 깨지지 않고 조금 지지하는 모습으로 장을 맞춰서, 어, 다음 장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관련된 뉴스를 한번 쭉 이어볼 텐데요. 헤드라인 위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날 뉴스는 특별한 것은 없었고요. 인사 관련해서, 어, 새로운, 어, 임원이 새롭게 임명이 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이두는 선포를 했다. 바이두가 임명을 했는데요. 이 뤄롱이라는 이 사람을 씨에프오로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엔홍 바이두 씨이오는요, 이 뤄롱이라는 새로운 씨에프오를 향해서 어, 관련해서 재무 관련한 재무관리, 자본시장에서의 여러 가지 다양한 풍부한 경험들을 존중하고 있으며 그것을 기대하고 있다. 어, 그러면서요, 어, 바이두는 매우 기쁜데 이 뤄롱이라는 새로운 씨에프오를 맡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한다. 그 다음에 기대를 하고 있다. 어, 그, 그가 가진 그런 기술적인 능력, 역량, 그리고 지도력, 이런 카리스마적인 지도력을 우리 바이두에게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인공지능 시대에서의 인공지능 시대를 새롭게 실현해가는 새로운 단계에서 성장세를 이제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하면서 그렇게 바이두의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 이 바이두의 C, 리엔홍 씨이오는 밝혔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생긴, 에, 조금 젊은, 아, 아저씨인데, 아, 기술 관련해서 관리 능력, 경영 관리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뤄롱 설-, 설명이 되어 있으며 이천사 년도 에, 베이징 대학교에서 관리학 그리고 경제학을 복수 전공했습니다. 관리학이라는 것은 경영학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이천육 년도에도 이제 학, 학여, 이제 학업을 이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칭화대학에서 경영학, 관리학의 석사학위를 취득했으며 굉장히 가방끈이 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예, 중국을 대표하고 세계적인 이 대학인 베이징과 칭화에서 학위를 모두 수-, 이제 받게 됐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전 경력을 보게 되면 커리어적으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리엔샹이라는, 어, 레노버, 그 다음에 일홍이라는 우리 식으로 치면은 야놀자 아니면은 이제 시트립, 뭐 트립닷컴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행 관련해서 예약을 하는 플랫폼 업체에서 근무한 경험도 있습니다. 이 하오웨이라이에서도 근무를 했는데요. 이것은, 어, 중국 당국이 사교육 규제를 강화하면서 탈 에듀케이션으로 잘 알고 계시는 이제 영문명으로 하면 탈 에듀케이션인데 그곳에서도 근무를 해서 상당히 여러 업체에서 근무를 했다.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이 루어롱이라는 사람의 이력이었습니다. 그 다음 소식은요. 상하이 지두자동차 회사가 설립이 된다. 이제 등기자본은 약 삼억 천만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등기자본 소개가 되어 있고 경영범위, 사업범위라는 것은 신에너지 자동차, 뭐 전기자동차 전반적인 전체 차량의 판매, 아, 마케팅 판매, 신에너지 자동차 이제 배터리 교환 관련한 판매, 어, 전동차, 이제 전기자동차 충전 인프라 시설 관련한 운영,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관-, 경영 범위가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요, 어, 지두자동차 시안강, 시안강 홍콩 법인을 두고 있는 유한회사의 전액 출자 자회사로서 이제 역할을 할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소식 가운데요, 이렇게 인사 관련한 소식, 바이두의 새로운 인사 관련 씨에프오 새롭게 임명되는 롱루어라는 소식도 영문자, 여-, 영미권의 뉴스에서도 나오고 있다는 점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Top Stories라고 해서, 에, 뉴욕장도 이제 개장을 하다 보니까 China Baidu, China's Baidu appoints Luo Long as Finance Chief라고 소개가 되어 있던 로이터에서도 붙였고 나스닥에서도 붙여서 아, 그나마 바이두 관련한 소식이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 또 생각해 볼 것은요, 어, 이번에 삼 분기, 바이두의 삼 분기 실적 발표일은 십일월 십칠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이두 아이알 이제 홈페이지 사이트에 나와 있었던 소식이고요. 어, 이렇게 보게 되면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한다. 어, 미국이 뉴욕 시장, 뉴욕 증시가 개장하기 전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개장 전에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컨퍼런스 콜 예정 일시는 이 십일월 십칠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 어, 중국 시간으로 하면은, 어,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어, 밤 여덟 시 삼십 분. 네, 우리 시간으로 하면은 한 시간 더 이게 플러스가 되니까요. 아홉 시 삼십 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밤 아홉 시 삼십 분, 십일월 십칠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해서 이렇게 실적이, 어, 컨퍼런스 콜이 이어질 수가 있겠다. 네, 보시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서 여기서는 이 아무래도 바이두 실적을 볼 때, 어, 이 분기 실적에서 실적이 상당히 부진하게 나왔는데요. 순이익이 조금 순손실로 나온 바가 있는데 이것은 콰이쇼우의 주가가 급락했던 이 낙폭을 확대해갔던 이 분기 흐름과 연관이 됐습니다. 네, 이러한 점을 반영하게 될 경우 이 삼 분기에도 이 콰이쇼우 주가는 하락을 했다는 점, 어, 바이두가 사업적인 면에서는 순조롭게, 어, 범위를 확대해 가면서 기대감을 높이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지분 투자 관련해서는 조금, 어, 좋게 볼 수는 없겠다. 그 부분 한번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에도 이 콰이쇼우 주가는 떨어지는, 이제 내려가는 모습, 어, 떨어지는 칼라를 잡을 수는 없다. 뭐 그런 주가의 이제 격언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상장을 한 이후에 쭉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던 콰이쇼우 주가, 아, 시월 들어서 그나마 반등하는 모습을 조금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삼 분기에는 콰이쇼우 주가 부진했다. 그 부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이 나온다 그랬을 때 이 주가가 어떻게 반영을 할 수 있나, 상하방 재료를 그나마 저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본 것인데요. 호재의 악재가 이렇게 공방을 하면서 주가가 어느 방향성을, 뚜렷한 방향성을 잡기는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은 되는데, 아, 개인적으로는 뭐 그런 제 예상이 틀리고 주가가 상방향으로, 상방으로 자리를 좀 잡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하는데요. 아, 그래서 간단히 보게 되면 호재는 신규 사업이 순조롭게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어, 다양하게 종목, 이 기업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업 뉴스를 토대로 해서 에이아이 원천 기술을 토대로 사업이 굉장히 잘 이루어 나가고 있다. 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또한 이 광고 수입, 아, 그래서 광고 설칭이나 그렇게 해서 보면은 기존 사업의 견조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어, 기존 회원수를 덧붙여서 플러스 되는 그런 부분들, 견조하게 회원수를 유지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광고 수입에서도 견조하게 실적을 내놓을 수 있다. 그런 부분은 호재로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렇게 새로운 첨단 기술 관련해서 중국 당국은 어쨌든 지원적인 우호적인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원천 기술력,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토대로 해서 하는 원천 기술력에 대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은 시장 내에 여전히 유효한 호재, 좋은 재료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악재로 볼 만한 것은요, 라이브 방송 플랫폼 일 위 업체인 와이와이 인수 이 관련한 사항이 조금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독과점, 이 반독점법을 토대로 해서 그 독과점에 위반이 되는 그런 사안을 토대로 해서 이 라이브 방송 플랫폼 일 위 업체 와이와이 인수한다고 하면 바이두에게는 굉장히, 어, 큰 호재가 될 수는 있겠는데요. 그런 독과점 관련한 이슈를 토대로 해서 잠정적으로 중단된 상황, 그래서 인수가 차질을 빚고 있다. 그것은 좋게 보이는 재료는 아닙니다. 한편 그리고요, 지분 투자 관련해서 이 콰이쇼우가 삼 분기에도 주가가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 그 부분을 또, 아, 실적에서 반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또한 이 플랫폼 위시로 하는 그런 플랫폼 기업들 아니면 중국의 주요 기업들, 자본가를 향한 이 간헐적인 중국 당국의 규제 분위기라는 것은 여전히 불확실성, 불확실한 요소로 남아있다는 점, 그래서 바이두 주가 움직임엔 악재가 될 수 있겠다. 그런 부분 한번 붙여봤습니다. 또한 여기에 적지는 않았는데요. 아, 중국의 거시경제 부분에 있어서 이 최근에 세계적인 globally 나타나고 있는 인플레이션 분위기, 이에 따라서 스태그플레이션, 아, 성장성은 제한되면서 물가는 오르는 등의 악, 이중의 악중, 악, 악재가 이중고로 나타날 수 있는 부분 등은 에, 아, 전반적으로 주요 종목들, 주요 기업이나 중국 산업 전반에 있어서도 악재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의 수요는 늘어나는데 에, 친환경 기조가 나타나면서 공급은 조금 제한되고 상당히 어, 공급망의 공급 서플라이 체인에 있어서의 그런 악재 부분들이 이 바이두에게는 조금 또 악재로 해석될 수 있겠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 악재 선반영이 우세한 가운데 사실 이렇게 악재 부분은 상당히 반영을 하지 않았나. 예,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 부분, 사실 바이두는 상당히 제한을, 그런 재료에서 제한되는 요소가 상당히 강한데도 그것을 다 흡수를 하면서요, 주가에는 악재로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악재 선반영이 우세한 가운데 이 신규 사업에서 성장성을 확인해 줄 수 있는 그런 수치, 시장의 그런 기대치보다 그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그런 실적을 한번 보여준다고 하면요, 주가는 우호적인 분위기를 좀 하면서 우호적인 분위기 속에서 조금 상방향으로 방향을 좀 틀어볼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아, 다만 아, 전체적인 분위기를 볼 때, 아, 바이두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투자를 많이 확대를 했습니다. 뭐 회사채를 발행하거나 그러면서 대출을 많이 받고, 지금은 투자를 많이 해서 어, 많이 뿌리고 그 다음에 거두는 것은 내 차후로 미루고 있는 것으로 이 기업의 방향성이 잡힌 것 같고요. 그래서 주가는 보수적인 접근을 통해서 이 바이두 주가를 한번 체크해 보는 게 맞지 않겠나. 그래서 큰 기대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보수적이고, 아, 관망하는 자세로서 이 바이두의 주가 흐름을 보면서 주가가, 어, 예상보다 더, 더 크게 급락을 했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 바이두에 대한 믿음을 한번 보여주는 식으로, 그리고 조금씩 모아가는 식으로 해서 바이두를 지속적으로 트래킹해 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기 덧붙인 것은요, 올림픽은 이벤트성 스토리 형성 재료로 보입니다. 이 올림픽 기간에 이 자율주행, 바이두의 자율주행 기술이 전 세계의 이목을 끌 수 있겠다. 그런 기대감은 갖게 만듭니다. 아, 다만 어, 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반쪽짜리, 코로나 이 불확실성이 여전한 가운데 반쪽짜리 올림픽이 될 수도 있다는 것, 어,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서 조금, 어, 조금 불협화음이 나오고 있는 부분은 조금, 아, 나쁘게 해석은 되는데요. 어쨌든 올림픽에서 바이두가 어, 자율주행 자신의 기술력을 잘 보여준다고 하면 에, 크게 좋은 스토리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인 것 같기는 합니다. 다만 이 올림픽 재료는 조금 그때 가서, 그리고 그때보다 그때 가기 전에 한 뭐 한 수주 전에 그 이슈를 조금 반영하면서 주가에 조금 움직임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예상은 하고 있고요. 네, 어쨌든 이 부분에서 말은 조금 길어졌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을 좀 했고요. 조금이나마 참고되는 바이두 관련 뉴스가 아니면 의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주식 티비였습니다. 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 또 잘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